오늘도 좋으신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하며 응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비전이라는 단어를 자주 접하게 됩니다. 특별히 장년들보다 청소년들이 더 많이 듣겠죠. 우리에게 비전이라는 단어는 많은 경우 대통령, 학교 선생님, 엔지니어, CEO 등 어떠한 직업을 갖고 성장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지지만 사실 비전의 핵심은 어떤 사람이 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가진 소유로 자신을 세우기보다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아름다운 내면을 가진 인격적인 삶을 바르게 세우는 것이 진정으로 비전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우리가 어떠한 직업을 갖고 이것을 성취하는 것을 비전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바로 세상이 소유에 대하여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세상 가운데 살아가며 우리 또한 자연스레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가에 마음을 쏟으며 그 안에서 만족함을 누리고자 애쓰죠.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다른 가르침을 제시합니다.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가? 세상 가운데 어떤 명성과 업적을 세우고 있는가? 이것이 아니라 사람의 됨됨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제시합니다. 사람의 됨됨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아가고 있는가는 삶의 행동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사회 속에서 경쟁과 성취, 소유의 노예가 되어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일들 앞에서 삶의 동기와 이를 통해 내가 드러내며 얻고자 하는 궁극적인 목표를 바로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입니다. 이를 생각하지 않고 경쟁과 성취, 소유와 명예를 위해 달려가다 보면 많은 이익을 누릴지는 모르겠지만 그 과정 속에서 많은 이들이 상처와 아픔을 얻고 옳지 못한 부작용들이 사회 가운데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주어진 삶에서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심을, 나는 하나님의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하고 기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이죠. 세상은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 우리의 명성과 업적으로 평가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 어떤 명성과 업적을 세우고 있는가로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삶의 자리에 순전함과 거룩함이 묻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성품을 소유한 인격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바라보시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특별히 하나님이 축복으로 허락하신 우리의 자녀들이 오늘도 거센 급류와 같은 세상의 문화 속에 정신없이 휩쓸려 살아가는 것이 아닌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거룩한 뜻을 발견하며 하나님 성품에서 비롯된 인격적인 삶을 참 인간다운 아름다운 삶을 살아감으로 진정한 비전을 이루는 복된 인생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